정수의 대소관계. 수직선에서 보면 오른쪽으로 갈수록 수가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음의 정수보다는 영이 크고 영보다는 양의 정수가 큽니다. 그럼 음의 정수에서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 더 크죠. 그래서 음의 정수는 절대값이 클수록 수는 더 작습니다. 그래서 절대값이 클수록 수는 작다가 되고, 그럼 양의 정수는 일보다는 삼이 더 크죠. 그래서 양의 정수는 절대값이 클수록 수는 더 커집니다. 자, 그래서 음의 정수와 양의 정수는 절대값에 따른 수의 크기가 서로 반대되는 걸 기억합니다. 부등호의 사용. x가 a 초과, x가 a보다 크다는 뜻이고, x가 a 미만, x가 a보다 작다라고 표현, x가 a 이상, x가 a보다 크거나 같다, x가 a 이하, x가 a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부등호를 사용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거, 수에는 크기가 크다, 같다, 작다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크거나 같다는 뭐가 빠졌죠? 작다가 빠졌죠. 그래서 이 뜻은 작지 않다라는 뜻. 그럼 작거나 같다는 크다가 빠졌기 때문에 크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상과 크거나 같다, 작지 않다는 모두 같은 뜻입니다. 예를 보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를 부등식으로 쓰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x를 가운데 두고 양쪽의 수의 크기를 표현하면 됩니다.